LG CNS가 기업용 에이전틱 AI 플랫폼 에이전틱웍스와 AI 전환 서비스 에이엑스씽크를 공개했습니다. 에이전틱웍스는 빌더, 스튜디오, 지식저장소 등 6개 핵심 모듈을 통합해 설계부터 운용까지 AI 전 과정을 혁신하는 플랫폼인데요. 인사 시스템에 적용한 결과 업무 생산성이 26% 향상됐다고 회사는 밝혔습니다. 함께 선보인 에이엑스씽크는 메일, 회의, 일정 관리 등 공통 업무를 AI로 자동화하는 서비스입니다. LG디스플레이가 먼저 도입했는데 하루 평균 업무 효율이 10% 높아지고 연간 100억 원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거두었습니다. 현신균 LG CNS 사장은 현재 매출의 절반 이상이 클라우드와 AI에서 발생한다며 이번 신제품은 미래 성장 전략의 핵심 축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박재연입니다.